십우도는 불교에서 깨달음이 성숙해지는 과정을 표현한 그림입니다. 그런데 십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물으면 대부분은 소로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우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잘 살펴보면 십우도에 소가 나오는 그림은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반면 십우도에 한 번도 빠짐없이 나오는 것은 바로 동그라미입니다. 그래서 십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공자리인 것입니다. 공자리는 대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간밤에 꿈도 없이 깊은 잠을 잘 때 당신은 어디에 무엇으로 있었습니까? 그 자리는 내가 있다거나 시공간이란 감각적 분별조차도 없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그 자리가 존재했기에 아침이면 의식이 솟아나고 어제의 그 정체성을 가진 나란 생명 현상이 재발현되어 나타나 활동합니다. 도무지 어떤 것이라고 정의할 수는 없지만 내 생명조차도 품고 있으면서 일체를 잠재적으로 내재한 채 무견하게 있는 이 자리가 바로 공자리입니다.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눈 떴을 때 이 공자리에 단지 의식만이 추가된 겁니다. 그래서 무념무상일 때에는 단지 의식이 두루 비추는 현상만 빼면 간밤에 꿈도 없이 일체가 다 정지해버린 그 자리와 본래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삶이란 마치 이 공자리 안에 생각, 느낌, 감정 등의 마음 활동이 벌이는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연이고 관객, 감독도 결국 나 하나뿐입니다. 가족이나 타인들은 다 내가 있다고 분별함으로써 그 안에 의미를 갖고 들어와 있는 상념들이지 그들은 결코 내 공자리의 주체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란 생각 느낌의 내용물에 집착하지 않고 공하게 본다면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즉, 한번 과감하게 나란 관념과 느낌을 빼버리고 내가 본래 없다고 보는 겁니다. 사실 갓난아기 땐 나란 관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본래 무아란 것이지요. 그 대신 그냥 생명의 활동 현상만이 저절로 공자리에서 솟아나왔습니다. 이것을 철저하게 보는 게 바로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온 개공함을 보라는 정견법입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살아오는 동안 생각, 감정, 느낌 등의 생명활동 현상 쪽으로 존재의 중심을 이동해 이제는 의식의 분별활동, 즉 마음이 나란 정체성 그 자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공자리가 아닌 화살표가 내가 돼버렸습니다. 이제 화살표 그 분별을 하지 않으면 나는 당황하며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하지만 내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스스로 존재했던 대생명의 공자리는 항상 여여한 채 지금 여기에 이대로 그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너무 의식활동의 중심을 온 활동에 두다 보니 잊어버렸을 뿐. 그래서 마음 공부라는 것은 이런 존재의 중심이 분별활동에 치우친 것을 다시 동그라미 자리 쪽으로 바로잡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비로상 법이 등장하는 것이고, 법은 그 목적이 수많은 분별의 내용물에서 깨어나서 본래부터 늘 있었던 공자리를 발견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십우도의 망우존인 단계부터 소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소가 사라지지 않으면 본래의 공자리를 볼 수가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그 법이란 소가 공자리를 가려버려서 영원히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결국 십우도가 그려진 목적은 본래 면목인 공자리를 찾게 하려는 것이지 소나 사람을 지키거나 그들이 깨달아서 뭔가를 갖고 유지하게 하려 함이 아님을 잘 보아야 합니다. 하나 주의할 점은 이 공자리가 살아있기에 화살표 활동도 그 자리로부터 솟아나오는 것이란 사실입니다. 고로 공자리와 화살표가 사실은 둘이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것을 십우도는 마지막 단계인 반본 환원과 입전수수에서 암시하고 있습니다.